주안TV 영상 업로드는 평일,
오후 열 시, 오후 열두 시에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
주말 영상 업로드가 됩니다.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 주안, 아, 안녕하세요. 자, 주안티비예요. 아, 오늘 여러분들 바로 할 것은 브롤스타즈를 해보겠습니다.
아, 아, 엉덩이.
자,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엉덩이 보입니다. 엉덩이.
자, 아, 그렇게 말하지 마시고, 오늘 주인님은 안, 안 나오셨어요.
아, 좋다, 좋다, 좋다. 어, 좋다, 좋다.
오늘 주인님 안 나오셨고요.
좋다, 좋다, 좋다.
이렇게 피해주고,
오씨, 너무 세요. 리타한테 세 방 컷인데요.
저 잡았습니다, 공.
리타한테 세 방 컷이에요, 저. 응, 안 되죠?
이렇게 넣어주면 되는데. 램램골. 자, 여러분들 골 넣었습니다, 일단은.
안 되지, 안 되지, 응, 안 되지, 응, 안 되지. 아,
일단은.
되구나.
아, 저한테 주시면, 아. 아, 뭐, 아, 팔 비트가 좀 잘 못했어요, 여러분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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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트롤입니다. 팔 비트.
트롤인데 팔 비트 왜 얻었을까요?
자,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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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저 죽어, 죽어, 죽, 죽어요.
패스가 안 돼, 안 되지.
오케이, 느기골. 오, 백육십 개 줬어요, 저는.
오! 전혀 이거 이렇게. 전혀 이거 토큰 줬어요. 스타 토큰.
아, 그래요? 자, 오, 저 바로 깠습니다, 이거. 일단 깠고요. 다시 가보도록 할게요.
어, 삼백 개. 토큰 삼백 개, 스타 토큰 삼백 개 됐습니다, 저. 자, 삼백 개. 당신 삼백 개 없잖아요. 알았죠? 응.
조용히 하시고요.
네.
오케이, 크로마틱.
어, 크로마틱 토큰.
자, 여러분들, 어, 저희들이 지난번에 두 판 브롤스타즈를 찍은 적이 있었잖아요. 그쵸?
그건 너무 재미가 없었어요.
아, 네. 그거 너무 짧아서 오늘 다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원래 그 일주일에 한 번만 찍는 건데, 아, 그 많이 못 찍어서 시간이 없어서 많이 못 찍었습니다.
예. 많이,
이해 부탁드리고요. 일단은 얘 없애고,
아, 너무 리코 세가지고 저 궁으로 한 방 컷일 것 같은데요. 너무 리코 궁이 세가지고.
일단은 이렇게 피해주죠.
아야. 아프잖아. 아야, 아야.
일단 이거 때려줍니다.
아프잖아요. 아프잖아요. 야, 나 피 없잖아. 나 피 없는데 왜 덤비는 건데? 이, 너, 너, 빠따.
일단 이게 죽였습니다.
미미.
일단은 이렇게 잘 가시고,
무무. 잘했어요. 무무, 무무.
자, 여러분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넣었습니다. 램램골.
안 되죠. 형아가 얼마나 전혀 신이에요, 신. 신.
일단은 다음, 아니 그런 거 없습니다. 신, 신 아니에요.
오, 백이십 개 또?
맞습니다. 오, 이십 개.
이십 개나요? 오케이.
오, 이십삼 개입니다.
자, 제시로 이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 이십삼 개 됐거든요.
아직. 자, 여러분들. 아, 자, 하, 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 녹화한 지 얼마 됐나? 아, 어쨌든 그건 상관없고, 그냥 합시다. 나는,
네, 그래요.
아, 죽었어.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아, 저기에 팸 있어가지고, 아.
일단은, 이렇게 하고,
제시야, 죽여줘.
죽였어요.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왜 죽었어요?
다섯 개 먹었어요. 자, 일단은, 아, 니, 님, 지금 느기가 네 개 먹었거든요?
아, 예.
이렇게 설치하고, 포탈.
다행히 안 죽었네요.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일단 이렇게, 또,
죽잖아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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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단 이거 없애주고, 해볼게.
그만해, 알았어요. 안 할게요.
어, 자, 오, 잘하고 있어요, 지금, 저희들이.
와우, 어떡해요? 뭐 하시는 거예요?
다시 카운트다운 갑니다. 자, 여러분들, 저희들이 알려드리기, 이거 브롤스타즈를 좀 하는데, 일단은, 이렇게 해주고, 음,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죽였고요. 한수단 또 하겠습니다.
일단 저, 저, 저 피해야 돼, 저 피해야 돼요. 아, 나 진짜. 자, 오케이, 잘 가시고. <laughs> 오케이, 일단, 야, 리, 자, 리코 보호하겠습니다. 리코 보호.
이코 보호하겠습니다. 됩니다.
죽어도 괜찮아요, 이제.
이코
아, 왜 자꾸 죽지? 일단 저 여기 숨겠습니다.
네, 숨고 있으세요.
아, 이제 진짜 끝냅시다. 장난 아니게. 나는 숨도록 하고. 안 됩니다.
이건 진짜 끝나겠.
자, 이었. 자, 여러분들 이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브롤스타즈를 해봤는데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꼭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주의가 없더라도 조금 여러분들이 많이, 어, 그, 좋아요, 어, 주의 그래도 없, 없, 없더라도 그래도, 어, 이 영상 되게 좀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구독하기 버튼 좀 많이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자, 그럼 여러분들 이제 저 이제 안녕!
안녕하세요. 준비 완료 다 했습니다.